산중에 날이 밝았습니다. 일찍부터 자연인의 손길이 분주한데요. 아니, 뭘 하시려는 걸까요?
아니, 그게 뭐예요, 지금 비닐봉투들은?
임시 냉장고.
<laughs> 냉장고요?
<laughs> 자연산 냉장고.
보통은 계곡에 넣어두시던데.
아, 여기 하도 추워가지고 다 얼어. 그래서 여기 그냥 선선한데 이렇게 놔놓으면 상하지도 않고. 아, 여기 한 이십 일 이상 해도 안, 안 상해. 사방으로 다 통하고 햇빛 안 들게 가려놓고 하니까 선선하고 하니까 오래 가지. 돼지고기, 돼지, 돼지비계.
얼마 전 무쇠솥을 아궁이에 새로 걸었는데요. 설치만 하면 끝나는 줄 알았는데 예, 그게 아니었던 모양입니다.
솥 좀 길내려고. 무쇠니까 불순물 같은 거 제거하고 뭐 그런데요.
무쇠의 빈틈을 메워주고 표면을 코팅해준다는 길들이기 작업. 솥 하나 제대로 쓰는 일도 많은 공을 들여야 합니다.
답답하진 않아요, 아버님?
오히려 이런, 이런 재미 여와 살잖아요. 세상 잘 돌아가겠지 뭐.
물을 퍼내고 솥을 다시 데우는 것으로 마무리되는 이 작업을 몇 번은 더 거쳐야 합니다. 꽤 번거로운 일이지만 불평할 수 없는 이유. 어쩌면 솥보다 먼저 길들여야 할 건 자신이기 때문이죠.
산꾼이 돼야지 뭐. 산에 가서 저 산나물도 뜯고 뭐 가을에 송이버섯도 채취하고 뭐 다 배워야지. 하나부터 열까지. 어이 동생, 저 산에 산보나 가세.
네. 어, 이건 뭐예요?
이거? 이거 참 옛날에 내가 아주 유년 시절에 갖고 놀던 거야.
네. 네. 이거 진짜 처음 보는 장비 같은데. 이거 들고 가면 되는 거죠?
어, 들, 이 자네 두 개 들어.
네.
이거, 나는 이거 하나 들고.
어.
자, 가세.
네. 아, 뭘까? 아.
오늘의 주요 일과 역시 산에 오르는 일입니다. 뭐 특별한 장비까지 더 챙기신 걸 보니 이번 산행의 목표는 이미 정하신 것 같은데요.
여기 이런 데 소나무 썩은 데인데 이런 데 뿌리가 이제 쭉쭉 뻗어갔을 거 아니야.
네. 네.
그 뿌리 밑에 그 복령이라는 아주 귀한 어, 보, 보물이 있어.
복령이요? 어, 들어봤어요.
그러니까 이제 쉽게 찾아지지 않는데 그냥 심심풀이로 꾹꾹 찔러 보다가 마차짐 한번 찾아보는 거고.
어. 네. 아, 그 복령 그게 구하기가 그 엄청 힘들다던데.
그럼 쉽지가 않지. 그러니까 이제 놀이 삼아 하는 거야.
<laughs> 아.
그냥 찔러다 헛걸음 한번 가고.
혹시나 해서 여쭤보는 건데 지금까지 이런 식으로 복령 이렇게 캐신 적 있으세요?
진짜 좀 할 때 한 중학교 댕길 때 그냥 저 동네 형들 따라서 형들 캐는 거 보러 댕겨봤어.
네. 오, 오.
처음 해보는 승윤 씨에게도, 무려 사십 년 전 기억을 되짚어보는 자연인에게도 쉽지 않은 도전. 사실 산에 들어와 살며 여러 번 시도했지만 실패했던 일인데요.
걸리는 게 하나도 없지?
걸리면 뭐 다 찾게. 승희 동생 일로 한번 와보게나.
왜요?
아유, 여기 한 뭐, 뭐, 뭐 좀 끈적끈적한 것 같아, 느낌에.
느낌 왔어요? 아, 그래요?
어.
거기 있어요?
응. 천천히 한번 이렇게 해봐봐. 좀 끈적끈적한 것 같아.
여기, 여기.
응,
어때요? 느낌이 오나요, 승윤 씨? 네?
뭐가 있긴 한 것 같아요.
응. 응, 그래. 그, 꽂, 꽂아놓고 한번 캐보자.
뭔지 모르겠지만 살짝 끈적끈적한 것 같은데.
응.
야, 이거 만약에 이거 나오면 대박인데 이거.
<laughs> 기대하지 말어. <laughs> 이게 뭐 그렇게 쉽게 나오겠어?
설마 이게.
설마, 설마. 나도 기대 안 해. <laughs> 처음부터 이거 나오면 이거 뭐 잘못됐지.
이게 왜냐면 이게 산속에 오래 사신 분들도 발견하기 힘든 걸로 알고 있거든요.
어? 우와!
오!
이게 뭐야? 이거 봐.
오!
이게, 이야.
이거 복령이잖아요, 복령. 이거 맞죠?
이게 복령인가?
복, 이거 맞아요, 복령.
이야, 이거.
오!
이거 봐, 이거 너무 많이 찔러가지고 막 다 깨졌다, 옆에가. <laughs> 이야, 미쳐, 진짜.
와, 이 복령을 찾았네.
<laughs>
야, 이게 또 여기서 이렇게 찾게 되네. 저렇게 실제로 캔 건 처음이에요.
아유, 난 이제 진짜로 한 사십 년 만에 이거 나도 이거 처음, 처음 구경하네.
남이 캐놓은 거 보긴 봤는데.
내가.
와.
그 안 깨지게 가방에 잘 넣어놓았어.
예.
찾기 힘들다는 복령까지 손에 넣었으니 절로 기운이 나는 모양입니다. 자, 이 여세를 몰아 조금 더 깊은 곳으로 향하는데요.
야, 여기는 제법 산이 험한데요?
응, 조심하소.
여긴 절벽인데요?
여기도 있어. 아이고, 저기 저 부처손 보이네. 부처손 있네, 저.
오!
와, 한눈에 보기에도 아찔한 높이. 아니, 도대체 어떻게 하시려고요? 에?
야, 근데 저, 저 밑에 있는 걸 저걸 따시려고요?
아이고, 저, 저런 거 저런 데 한번 내려가는 배짱이 있고 해봐야 뭐 따, 성, 저 성취가 되고 되지.
아, 근데 이게
구경만 하면 왜 노? 예전에 이제 저 내 학교 다닐 때 보이스카웃인가 그걸 했거든.
네. 아.
그때 이거 매듭 묶는 거. 그다음에 낚시 다닐 때 낚시 다니면 팔자매들하고 묶어. 이래가지고 당기면 이 줄 당기는데 더는 이게 안 돼.
오, 예.
괜찮아.
안 풀리는 거죠?
안 풀려.
어.
오케이. 감아가지고 내가 내려가면 조금씩 늦춰줘야지.
네.
위, 위로 당겨. 평평하게 당겨줘.
네.
남들은 무모하다 할지 몰라도 그는 그 어느 때보다 신중하게 자신을 시험해보는 중입니다. 산중에 홀로 살아간다는 건 스스로를 계속 담금질해야 가능하다는 걸 알기 때문이죠. 구하기도 쉽지 않고 항암 효과도 뛰어나다는 부처손. 연이어 귀한 약재들을 구한 걸 보니 오늘은 운이 좋은 모양입니다.
어유, 어우, 많이 캐셨네요.
많이 뜯지? <laughs>
이야.
말려가지고 차 끓여 먹으면 좋대 이게.
네. 아, 이거 드시는 법은 아세요?
그렇게 말로만 들었지. 이제 말려서 깨끗이 씻어가지고 말려서 차 끓여 먹으면 좋다.
말려서 그냥 통째로 넣고 그냥 끓이면 되는 건가요?
응, 차 끓이면 좋다 그러더라. 또 뭐 모르는 거 있으면 또 배워야지 뭐. <laughs> 자, 날도 추워지고 하는데 얼른 담아서 내려갔어요.
아. 네.
예.
시간이 지난다는 건 무엇에든 익숙해진다는 것. 하루를 거듭할 때마다 자연인의 배낭에도 또 그의 마음에도 뿌듯함이 가득 찹니다. 예정보다 길어진 산행, 해가 떨어지기 전에 오늘 계획했던 일과를 서둘러 마무리해야 합니다.
여기는 도라지를 쫙 뿌리고 나는 위에 저 더덕을 하나.
네. 이렇게 이렇게 뿌리면 돼요?
응, 조, 조금 뿌려갖고 덮어놓으면 돼.
음.
집 옆에 있는 공터에 작은 텃밭을 만들 계획인데요. 이 씨앗들이 제대로 뿌리 내릴지는 알 수 없지만 적어도 그의 자급자족을 위한 밑거름은 되어주겠죠.
너무 깊지 않게 싹 묻어.
네네.
응.
어? 누구 오셨는데요?
어이?
누구 오셨는데?
아이고, 저, 저 우리 노인이 저 일라고 이거 먼 데를 왔노.
에?
<laughs> 우리 우리 엄마 실세.
아, 어머님이세요? <laughs> 아.
<laughs>
어, 여기 어떻게 여기까지 이렇게.
그러게 말했어요.
아들,
<laughs> 예. 요, 요, 이 먼 데까지 왜 왔니까?
나 아들 보러 왔지.
<laughs> 이건, 이건, 이건 뭘 또 들고 와서?
이거는 아들 공주 보러.
아, 아이고, 안녕하세요.
아이고, 참. <laughs> 예, 저, 손님이 손님.
<laughs>
예,
아, 저 전부 아들 같은데 손님,
응.
예, 예, 손주, 손주예요, 손주.
손자 같은. 이, 이 아들, 아들이요.
네네.
한 스물한 살이 나가요.
아, <laughs> 손주뻘이죠, 제가 손주뻘.
어, 엄마 손주지. <laughs>
예, 예.
<laughs> 아이고.
어, 먼데 참.
친손자 너희래요.
<laughs>
아, 아, 그러세요?
이거요. <laughs> 아들은 서인데 손주가 하나 더만.
어, 아.
숨차다, 숨차. 얼른 들어가시다.
안녕하세요. MBN 나는 자연인이다 진행자 윤택입니다. 반갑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해주시고요. 앞으로도 많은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 백만 가자!